2023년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덕평 RUTC에서 1차, 2차로 진행됩니다. 이번 청소년 수련회는 1박 2일 기간 중 메시지와 함께 직접 보고 느끼고 언약을 잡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말씀의 전체 흐름을 보고 나의 언약을 발견하여 행복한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메시지 로드. 두 번째로는 후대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숨은 전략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영어 창작 뮤지컬. 마지막 세 번째로는 Remnant의 달란트를 마음껏 펼치는 달란트 전시회가 진행됩니다. 달란트 전시회 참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주제는 총 3가지로 진행됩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 메시지를 통해서 받은 현장의 응답과 Remnant 현장에서 일어나는 전도운동의 이야기, 그리고 Remnant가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자유 주제까지 총 3가지 주제로 진행됩니다. 응모 분야는 총 7가지로 진행이 되고 제출 규격은 자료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작품 제출 기한은 온라인 제출은 1월 2일 월요일부터 10일 화요일 17시까지 wea.kr 게시판을 통해 등록해 주시고 오프라인은 1월 9일 월요일부터 13일 금요일까지 237센터 아래 주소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출 방법은 시, 수필, 그림, 사진은 온 오프라인으로 제출하시고 영상, 음악, 웹툰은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제출 방법은 wea.kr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상은 아래와 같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모든 분야를 통틀어 최고의 작품을 뽑는 전도자상은 류광수 목사님이 직접 뽑으시고 상금은 100만 원입니다. 두 번째, 수련회 현장에서 Remnant들의 100% 투표로 이뤄지는 서밋상은 각 분야의 최우수 작품으로 선정되고 상금은 50만 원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작품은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이름으로 후대에게 전달됩니다.
마지막으로 달란트 전시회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는 Remnant는 wea.kr 달란트 전시회 Q&A 게시판을 통해서 문의하시거나 아래 이메일 주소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와 수련회 기간 중 진행되어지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나의 달란트를 발견하고 청소년의 25시를 발견하길 기도합니다.